안녕하세요, 아울디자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현장은 여의도에 위치한 사십 평대 아파트인데요. 이번 현장을 담당해준 디자이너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현장 설계 담당하게 된 디자이너 도미닉이라고 합니다.
아, 도미닉, 이번 현장 어떤 현장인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이번 현장은 여의도에 위치한 사십 평형대 아파트인데요. 거대한 주방과 거대한 아일랜드를 갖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사십 평형대에 비해서 정말 큰 주방과 정말 큰 아일랜드를 설계를 했습니다.
아, 요게 어떻게 구현되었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그럼 지금 바로 만나러 갈까요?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만나러 가시죠.
가시죠!
이곳은 현관입니다. 자, 이번 현관 공간 어떻게 바뀌었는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이번 현장의 현관 공간 같은 경우에는 다소 협소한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중문 같은 걸로 한번 차폐를 해서 막아주기보다는 공간을 쭉 따라서 개방감 있게 연출하였습니다. 저희가 구조적인 부분은 많이 건들지 않았는데요. 이쪽 두 칸이 신발장이고 이쪽은 다소 특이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서 팬트리 공간으로 죽은 공간까지 활용하실 수 있게 연출해 보았습니다.
아, 이 집 구조가 조금 복잡하게 생겼잖아요.
네.
그런 공간까지 놓치지 않고 만들어 드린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짙은 우드톤의 인테리어 필름이 쭉 따라 들어오는데요. 일반적인 은경을 시공하기보다는 필름 톤에 맞는 브론즈경을 시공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바닥 타일은 어, 무광이 아니라 유광 폴리싱을 썼어요.
네, 이 점도 특이한 점인데요. 포세린 타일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번 고객님께서는 청소의 용이성을 좀 더 강조하시고 싶으셔서 청소에 더 용이한 폴리싱 타일을 사용하였고 좀 더 다양한 자재를 통해 재미있는 효과를 연출해 보았습니다. 저희가 바닥에 육백각 마루를 사용하였는데요. 동일하게 현관도 육백각 마루를 사용함으로써 매지 라인이 연결돼 보일 수 있게 연출하였습니다.
원래 마루랑 타일이 만나는 지점이 마루의 이 틈과 그 타일의 매지가 맞지 않잖아요.
네.
근데 그걸 같은 거를 쓰면서 이렇게 맞춰놨네요.
네.
아, 심지어 톤도 비슷해요. 다 노린 건가요?
어, 네, 맞습니다.
아, 이렇게 세심하게 하나하나 다 신경을 쓴 현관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가볼까요?
네.
자, 이제 주방으로 들어왔는데, 이야, 이거 아일랜드가 엄청 커요.
정말 크죠. 복도 우측으로 돌자마자 이 집의 주인공인 대형 아일랜드가 위치해 있는데요. 고객님의 가장 큰 니즈 중에 하나가 대형 아일랜드와 거대한 주방이었던 만큼 웅장한 거대한 아일랜드를 시공해드렸습니다.
음, 지금 길이가 몇이죠?
지금 이 아일랜드는 삼 점 육 미터입니다.
아, 삼 점 육 미터. 저희가 기존 주방에 있어서는 이런 사이즈의 아일랜드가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한 삼 미터 정도도 들어가기 빠듯하지 않았나요?
기존 주방 구조에서는 삼 미터 정도의 아일랜드도 들어가기가 어려운 구조였습니다. 이쪽에 기존에 있었던 세탁기 다용도실을 철거를 하고 저희가 주방을 이쪽까지 쭉 밀어 당겼는데요. 그에 따라서 아일랜드도 삼 점 육 미터의 대형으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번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점이 식탁과 밥솥 등을 사용하시지 않고 게스트분들도 많이 오시지 않는다는 점이었는데요. 식탁이라든지 다양한 가구들을 두기보다는 아일랜드 안에서 컴팩트하고 미니멀하게 해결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구성을 보시면 이쪽부터 저희가 수전과 함께 고급스럽고 거대한 싱크 볼을 시공해 드렸고요. 이쪽에 또 편하게 별도로 이용하실 수 있는 상판 콘센트를 시공해 드렸습니다. 이쪽에는 인덕션을 배치했는데요. 여러분들도 보시면 특별한 점이 느껴지시지 않나요? 바로 후드가 없다는 <laughs> 점인데요.
어,
요즘 많은 가정에서 downdraft 후드나 또 이 후드와 일체화된 인덕션을 많이 사용을 하세요. 근데 이번 현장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그 제품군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제품이 없다고 하셔서 다른 대안을 생각해 보았는데요. 바로 천장에 후드를 매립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거는 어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팔맥의 스텔라 후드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후드 일체형이나 downdraft 위의 옵션을 고려하신다면 이런 선택지도 있다는 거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되게 깔끔하네요.
네.
가격대는 좀 있나요?
아, 좀 비쌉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가격대는 좀 있지만 되게 수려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 후드네요.
네.
다음으로 넘어가면 저쪽에는 상하부장이 있어요.
철거된 다용도실의 끝벽을 활용하여서 이 주방의 무드가 그대로 따라갈 수 있게 상하부장을 시공해 드렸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가운데에 많은 서랍과 수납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요. 상판 위에는 작은 소형 가전이라든지 아니면 고객님께서 구매하신 예쁜 전시 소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올려놓으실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드렸습니다.
또 여기도 다 서랍 수납, 아래도 다 서랍 수납, 그리고 상부장. 아, 수납에도 불편하지 않게 해주셨네요. 뒤쪽에도 다 키 큰 장으로 메꿔놨어요.
여러분들 다 가구처럼 보이시겠지만 이쪽까지만 가구고 이쪽은 열리지 않는 멍장인데요. 고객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대형 아일랜드와 대형 주방에 대한 확장감이 이쪽까지도 쭉 그대로 따라올 수 있게 연출하였습니다. 마치 거대한 가구장이 펼쳐지는 것처럼 주방이 웅장해 보일 수 있게 노력을 하였습니다. 네.
아, 여기 거울이 또 전면에 이렇게 있네요.
거울에 반사된 아일랜드가 기존보다도 두 배 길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요. 여러분들 아까 현관에서 보셨던 짙은 우드톤의 인테리어 필름과 브론즈 유리를 이쪽에도 동일하게 시공해서 거울로 시작돼서 짙은 우드 필름으로 따라가다가 다시 거울로 끝나는 공간의 색채 계획을 통일성 있게 계획을 하였고요. 주인공인 주방을 마치 현관에서 먼저 예고편처럼 알려줄 수 있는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되게 여러 가지 장점을 갖고 있는 디테일이네요. 고객님께서 되게 만족하셨겠어요.
네, 고객님께서도 굉장히 만족하셨는데 저 역시도 뿌듯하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공간 거실로 한번 가볼까요?
네.
와, 여기 거실인데요. 거실은 딱 깔끔하네요.
네, 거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균형감을 위해 컴팩트하고 심플하게 디자인하였습니다.
아, 아, 벽에 요 마감재는 뭐 벽지인가요?
네, 벽지입니다. 디아망의 제품인데요. 고객님께서 은은하고 중후한 톤을 좋아하셔서 제가 아몬드 베이지 톤을 select해서 시공해 드렸습니다.
되게 따뜻한 느낌이 들고 이게 텍스처가 좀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데요?
네, 따뜻한 느낌과 함께 명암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멀리서 보면 미장 같은 느낌을 주기도 하고 아름다운 벽지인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주 그냥 딱 컴팩트하게 잘 마무리되었고, 어, 이 간접 조명들은 어떻게 된 거죠? 여기 다 있네요. 다 둘러져 있어요.
네, 아까 현관에서 따라오던 간접 조명 등박스가 집 전체적으로 쭉 끝까지 이어져서 완결성 있게 끝날 수 있게 기획하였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은은한 조도 안에서 생활하시는 것을 선호하셔서 이렇게 구성해드렸는데요. 뿐만 아니라 회로를 분리하여서 다양한 조도에서 껐다 켰다 하실 수 있도록 기획하였습니다.
저기 현관부터 시작해서 여기 붙박이장까지 이거의 회로를 나눠가지고 고객님이 원하는 걸 켤 수 있게 조절을 해주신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아주 섬세하시네요. 그럼 다음 공간 한번 가볼까요?
네, 다음 공간은 안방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여긴가요?
네, 맞습니다.
아, 여기 안방.
안방 같은 경우에는 현관에서부터 보셨던 짙은 우드톤의 색감이 쭉 따라 들어올 수 있게 연출하였고, 이쪽에는 협탁과 침대 프레임을 제작해드렸습니다. 뒤쪽에는 우드 패널과 함께 위아래로 고객님께서 좋아하시는 간접 조명을 추가하였습니다. 네, 이쪽을 보시면 대형으로 은경이 매립되어 있는데요. 고객님께서 이쪽에 기성 화장대를 사용해놓고 파우더 룸으로 활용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쪽에 거대하게 은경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바깥에는 브론즈경을 사용하셨잖아요. 여기는 은경을 사용한 이유가 있나요?
아무래도 화장을 하시다 보면은 조금 더 얼굴을 가까이서 자세하게 보아야 할 경우가 많기 때문에 무드를 따라서 브론즈경을 사용하기보다는 실용성 있게 은경으로 제작해드렸습니다.
맞아요. 사실 제가 이거 준비할 때 밖에서 브론즈경에서 조금 얼굴을 만졌는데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여기 와서 다시 했거든요. 방에서 쓰거나 뭔가 나의 옷 톤, 색감, 얼굴 톤 이런 것을 봐야 될 때는 그 브론즈나 그레이 뭐 이런 칼라 거울이 아니라 이런 일반 거울, 은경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공간 넘어가 볼까요? 어, 여기는 어떤 공간이죠?
이 공간은 드레스룸입니다. 저희가 기존에 안방 입구에 있었던 문을 철거를 함으로써 복도에서부터 쭉 개방감 있게 드레스룸이 확장되어 보일 수 있게 노력하였고, 이쪽에 있었던 가벽을 이쪽까지 밀어 당김으로써 안방은 소폭 축소시키지만 드레스룸을 더 넓게 가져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안방이 컴팩트하게 짜임새 있었던 이유가 줄인 거군요.
네, 고객님께서는 파우더 룸, 침실 두 가지 용도로만 사용을 하신다고 하셔서 불필요한 공간을 안방에 두기보다는 드레스룸으로 편입시켜서 연출하였습니다.
아, 이 공간을 공용부로 같이 연상시키게 함으로써 집이 더 넓어 보였던 이유가 있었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이 공간은 전체적으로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한 가지 주목하셔야 될 점은 주방을 넓히기 위해서 철거하였던 세탁기가 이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아, 여기에 세탁기가, 야,
네. 세탁기를 이 공간에 배치함으로써 옷을 이쪽에서 입고 벗으시고 세탁물을 빨고 건조하시고 동선을 한층 더 편리하게 설계하였습니다.
아, 이런 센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어디죠?
슬라이딩 도어를 여시면 이쪽은 기존에 안방에서만 접근할 수 있었던 안방 욕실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저쪽에 위치했었던 문을 철거해냄으로써 공용부에서도 누구나 접근 가능할 수 있도록 동선을 계획하였습니다. 기존의 안방 욕실의 가장 큰 문제점은 구조들이 들쑥날쑥하게 정리가 되어 있지 않았다는 점이었는데요. 그런 면과 선들을 정리해주면서 나누게 됐습니다.
고객님께서 그 제천에 있는 리솜포레스트라는 호텔을 되게 좋아하세요.
그리고 거기 있는 화장실을 정말 너무 좋아하셨는데 그 구조와 저희가 최대한 비슷하게 공간을 해석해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정면에 들어갔을 때 이런 거울이 보일 수 있게 저희가 문의 방향을 맞추는데 굉장히 머리를 많이 썼고요.
네.
양쪽에 보이는 파티션을 만들고 세면대에 포인트를 주는 것, 변기 공간과 욕조 공간을 좌우로 구분하는 것에 대해서 되게 머리를 많이 썼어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타일들을 잘 골랐는데 이거 어디 타일이죠?
이 제품은 윤현상재의 유니온스톤이라는 타일입니다. 고객님께서 줄이 들어간 듯한 느낌을 선호하신다고 하셔서 이런 제품 중에 가장 따뜻하고 고객님께서 좋아하실 수 있는 톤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욕조 공간은 어떻게 구성됐죠?
이곳은 고객님과 따님이 같이 사용하시는 공간이라고 해요. 따님께서 이곳에서 목욕을 하시면서 또 재미있게 보실 수 있도록 천장에서 마치 물이 떨어지는 듯한 레인 샤워 수전을 천장에 매립해드렸습니다. 초등학생 따님과 어머니가 같이 사용하시는 공간인 것만큼 이쪽에 저희가 추가적인 거치대를 확보를 해서 높이를 낮게도 높게도 샤워를 할 수 있게 맞춰드렸습니다. 욕실 전체적으로 전구색 조명을 사용하였는데요. 전체적으로 전구색 조명을 사용하면 따뜻한 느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 정말 이런 섬세한 디테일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공간으로 갈까요? 그럼 이제 아까 다시 복도로 나와서 이쪽으로 와보면, 네, 자, 여기 이제 포켓 슬라이딩 도어가 있어요.
네.
요걸 한번 열면은 방이 아니라 뭔가 전실 같은 공간이 하나 더 나오네요.
<laughs> 네, 맞습니다. 이 공간은 화장실이고요. 이 공간은 서재 겸 취미방으로 통하는 공간인데요. 이 공간 전체는 남편분께서 사용하실 공간이라고 해요. 주방에 대한 로망이 있듯이 남자들도 혼자만의 독립적이고 아늑한 공간에 대한 로망이 있잖아요. 그런 공간을 연출하기 위해서 포켓 슬라이딩 도어를 통해서 한 번 더 차폐를 하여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럼 남편분의 로망이 담긴 서재 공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야, 뭐예요? 밖이랑 완전히 다른데요?
네, 맞습니다. 이곳은 남편분께서만 사용하실 서재 겸 취미 공간으로서 대형 게임기라든지 책상, 컴퓨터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 공간은 고객님께서 저에게 불 같은 <laughs> 공간을 만들어 주세요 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저는 그 말씀을 듣고 아, 나만의 독립적이고 아늑하고 편안한 쉼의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석을 하여서 전체적으로 조금 어두운 조명에 계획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밖은 따뜻하지만 여기는 어두운 재질로 마감을 함으로써 반전된 이미지와 그리고 여기만의 독립됨을 좀 표현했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되게 다크니스한 재질로 마감을 했는데 이것도 도배인가요?
네. 네, 이 제품도 도배지입니다. 여러분께서 아까 공용부에서도 보셨던 것처럼 벽지로도 다양한 재질을 표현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는 어두운 벽지로 하고 여기는 톤을 맞춰서 장을 진열해 놨는데 여기엔 또 진열장이 있어요.
고객님께서 가지고 계신 다양한 전시품들이 많기 때문에 이쪽에 옷장을 컴팩트하게 활용하고 우측 끝에는 오픈장을 활용하여 다양한 것들을 전시할 수 있는 공간을 연출하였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마그네틱 레일을 썼는데 벽까지 따라 내려오게 했어요. 이 이유가 있나요?
네. 일단 첫 번째로는 마그네틱 조명 자체가 고객님의 가장 큰 로망 중에 하나였고요. 음. 두 번째 이유는 저희가 다양한 방법으로 전시 공간을 조명할 수도 있지만 이번 경우에는 벽에서 따라오는 마그네틱에 붙은 집중형 스포트라이트를 활용해서 전시품들을 밝힐 수 있는 조도를 연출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요런 거를 좀 자유자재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원하는 거에 초점을 둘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좀 그 자유도가 높게 설정을 해두셨군요.
네, 맞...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공간에 되게 특이한 등이 있다고 하는데 이 등인가요?
네, 맞습니다.
잠깐 요거 설명하려면 한번 꺼야 되는데 거기도 불 한 번만, 아, 네, 설명 한번 해주시죠, 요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필립스 휴의 아카리 제품인데요. 고객님께서 이 공간에서 다양한 취미 활동을 즐기시는 만큼 다양한 조도가 필요하셨어요. 그래서 게임을 하시거나 분위기에 느끼고 싶으실 때는 이런 보라색 조명도 활용할 수가 있고, 프라모델 조립 등 뭔가 밝은 조도가 필요한 상황에서는 이렇게 하얀 등을 밝게 켜고 활동하실 수도 있고, 다양한 조도와 다양한 밝기로 활용할 수 있는 조명을 시공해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남편분이 사용하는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쪽은 서재에서 접근할 수 있는 욕실인데요. 서재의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어두웠던 만큼 욕실의 분위기도 따라서 어두운 타일로 시공하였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freestanding으로 세면대가 계획되어 있어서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재미를 주었고요. 이쪽은 샤워부스 공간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장소가 협소한 만큼 저희가 컴팩트하게 최대한 디자인을 해드렸습니다. 공간 안에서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도록 이쪽에는 선반을 배치해서 다양한 집기들을 올려놓을 수 있도록 연출하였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공간 어떻게 보셨나요? 사십 평대 아파트에 나올 수 없는 큰 아일랜드, 컴팩트하게 실용적이게 들어가 있는 방의 아이덴티티들, 그런 것들이 잘 어우러지는 공간이었는데요. 도미닉, 이번 설계하면서 어떠셨나요?
이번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정말 미적 감각도 뛰어나시고 소통도 조화롭게 잘 되어서 저도 정말 즐거웠던 프로젝트였습니다. 저희의 다양한 의견들도 고객님께서 존중해 주시고 고객님께서도 또 다양한 의견을 주시고 소통이 즐겁고 조화로웠기 때문에 멋진 공간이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한 사람으로서 이제 집에서 살아갈 때 두 가지 역할을 하게 되잖아요. 가족 구성원으로서의 나와 정말 나로서의 나, 이 두 가지가 함께 공존할 수 있는 집인 것 같아요. 이렇게 넓게 공용부가 오픈된 곳에서는 가족 구성원으로서의 나로 지내고, 방에 들어갔을 때는 나로서의 시간도 보낼 수 있는 그런 디테일적인 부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공간에서 지내실 고객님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빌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